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으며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 아름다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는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으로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다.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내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내가 내, 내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순종할 때 만나는 위기, 선한 길을 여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의 삶, 인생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반복되고 또 반복됩니다. 어려움은 한 번만 있지 않고 또 있고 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고 또 이삭 때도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게 되었습니다. 바로 블레셋 땅은 평지여서 거기에서는 아마도 살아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흉년이 들면 산, 산, 산악 지역은 힘들어도 평지에서는 그래도 조금 나은 듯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 그랄로 가게 되었는데 그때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서 애굽으로는 내려가지 말라고 말합니다. 내가 지시하는 땅 가나안 땅에 거주하라고 합니다. 예, 그랄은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가나안 땅에 거주하면 거류하면 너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걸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네. 바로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십이 장에서 말씀했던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이삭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내 자손에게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말씀드리자면 여기서 내 자손은 종국에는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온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복된 자가 되었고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자가 된 것입니다. 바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이 이삭에게 주시고 이삭에게 주셨던 약속이 또 계속해서 자손들에게 이어져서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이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아브라함이 지켰듯이 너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애굽까지는 가지 않고 그랄에 머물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내에게 말하기를 그랄 사람들이 내가 누구냐고 묻거든 내 누이라고 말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아, 아버지가 했던 대로 아들도 그대로 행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잘난 사람이 있지 않고 두려움 앞에 다 떨고 두려움 앞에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 이삭도 마찬가지로 죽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자기 아내를 아내라고 말하지 못하고 누이라고 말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그곳에서 오래 머물게 되었는데 오래 머물다 보면 어떻게 아내를 누이로 계속해서 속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리브가를 이삭이 껴안는 걸 보고서 부부가 어떻게 남남처럼 살 수 있겠습니까? 그걸 보고서 아, 이삭을 불러서 분명히 아내거늘 어찌 누이라고 했느냐. 그래서 이삭은 두려워서 그랬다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아비멜렉은 책망을 합니다. 내 누이인 줄 알고 혹시 누가 그와 동침할 뻔했도다. 그러면 그것이 얼마나 죄가 되겠느냐라고 책망을 합니다. 그때 아비멜렉은 더 이상 모든 백성에게 이는 이삭의 아내니 더 이상 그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일 거라고 하는, 바로 아비멜렉이 이삭과 그 리브가를 보호하는 그런 정책을 펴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인간은 실수하고 인간은 넘어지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선한 길을 여셔서 함께 하시는 그런 분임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실수하는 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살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오늘도 살게 하시니 감사하는 그런 복된 은혜가 오늘도 하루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의 은총을 찬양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권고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행하는 자 되게 하시옵시며 두려움으로 인해서 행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순종하는 길을 택하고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도 잘못했을 때, 실수했을 때 은혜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 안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일생을 어떻게 평가하셨나요? 마지막에 아브라함과 같은 평가를 듣기 위해 지금 내 삶에서 변화되어야 할 부분은 무엇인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그랄에 거주할 때 이삭이 직면한 위기는 무엇이었을까요? 말씀을 따랐는데도 위기를 당할 때 신앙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선하신 주님을 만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